오늘은 고용노동부 차별 예방 및 자율개선 가이드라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한 번쯤 일터에서 차별받았다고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열심히 일했는데도 차별당했다면 정말 일할 의욕이 뚝 떨어질 것 같아요. 이럴 때 해결 방법이 없을까요, 소장님?
물론 있죠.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기간제, 단시간, 파견 근로자라는 이유로 합리적인 이유 없이 차별적 처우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와, 차별 없는 일터. 듣기만 해도 정말 당연하고 맞는 말인 것 같은데요. 아니, 근데 저 사람이랑 나랑 하는 일이 다른데 왜 똑같은 대우를 받지? 내가 일을 더 잘해. 그리고 더 많이 해. 그럼 당연히 월급을 더 받아야지 왜 같아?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예, 차이와 차별을 구별하는 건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합리적인 이유에 따라 차이를 두어 달리 대우하는 것은 문제가 없습니다. 법에서 금지하는 것은 고용 형태를 이유로 한 불합리한 차별입니다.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임금이나 정기상여금, 경영성과금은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기준에 따라 지급하면 됩니다. 둘째, 근로조건이나 복리후생 중에서 업무 내용과 관계없이 일률적으로 제공하는 처우에 대해서는 비정규직 근로자에게도 대등하게 지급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좀 더 쉬운 이해를 위해 실제 사업장 사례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 올해 선물은 식용유 세트? 어? 저분은 왜 홍삼 세트? 어, 홍삼? 나만 정규직이라고 이렇게 준 건가?
이 사례는 기간제 근로자와 정규직에게 명절 선물을 다르게 준 경우입니다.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성과나 업무랑 관계없이 그냥 기간제니까 다르게 주셨다고 하시군요.
네.
그래서 컨설팅을 통해서 사장님이 앞으로는 모두에게 동일한 명절 선물을 지급하기로 하셨습니다.
<gasps> 너무 잘 됐네요. 모두가 홍삼 먹고 건강 챙깁시다.
오늘 생일이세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나도 오늘 생일인데. 시간제라고 나를 잊으신 건가?
이 회사에서는 최근 복지 차원에서 직원 생일날 상품권을 챙겨주기 시작했는데요. 단시간 근로자에게 주지 못했다고 하시네요. 컨설팅을 통해 앞으로는 모든 직원의 생일을 챙겨주기로 약속하셨습니다.
어, 정말 잘 됐네요. Happy birthday to you.
어, 덥다, 더워. 아, 시원하다. 역시 여름은 에어컨이지. 아, 어, 너무 더워. 오, 숨 막혀. 찜질방이네. 아, 파견 휴게실에 왜 에어컨이 없지? 아, 너무 더워서 쉴 수가 없네.
이 회사에서는 파견 근로자의 휴게실 비품을 달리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파견 근로자가 법으로 보장된 휴게시간을 제대로 이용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셨습니다. 컨설팅을 받고 사장님이 바로 파견 근로자 휴게실에도 에어컨을 설치하셨습니다.
아, 좋네요. 모두 똑같이 시원하게 쉽시다.
네, 지금까지 기간제, 단시간, 파견 근로자 차별 예방 및 자율개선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우리 회사에서 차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것 같은데 가이드라인을 봐도 애매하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노사발전재단 차별없는 일터 지원단을 이용하세요.
오, 그런데 혹시 컨설팅이 많이 비싼가요?
아닙니다. 놀랍게도 차별없는 일터 조성을 위하여 모든 서비스가 무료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불합리한 차별.
진단하고 예방하여 다 함께 차별 없는 일터를 만들어 보아요.